지쿠퍼 신도은입니다. 네, 오늘 제가 와이지쿱 강의를 하게 돼서 편안하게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했는데요. <laughs> 이 웅장한 장비들이 저를 불안하게 하고 있지만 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와이지쿱을 하려고 준비를 하다 보니 이렇게 크게 다섯 가지로 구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자라온 환경입니다. 저는 아, 어, 어릴 때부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자가 저의 꿈이었습니다. 굉장히 동경하고 좋아했었는데요. 어느 정도였냐면 학교 다닐 때 장래희망 적어서 내잖아요. 거기에 다단계 사업자라고 적었다가 선생님한테 불려가서 혼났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음번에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자라고 적었더니 도훈아 이게 뭐니? 어, 다단계예요 라고 했다가 저희 엄마가 불려가셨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 정도로 좋아했던 이유는 저의 스폰서님이신 저기 앉아 계시는 저희 부모님 덕분인데요. 저는 어, 저의 부모님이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이제 막 걷기 시작했을 때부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시작하셔서 처음 선택하신 그 회사에서 이십 년 넘게 하시면서 저는 옆에서 성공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그 성공자의 삶을 가장 옆에서 느끼면서 보면서 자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네트워크 마케팅을 처음 시작하실 때 제가 어렸어요. 굉장히 어렸는데 이 어린 딸이 엄마, 돌고래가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물어보면 책으로 보여주시는 게 아니고 직접 데리고 가서 도훈아 저게 돌고래야, 이게 꿈이셨대요. 이 꿈을 이뤄주신 덕분에 저는 교과서에 나오는 나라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 나라들을 원래 교과서를 가지고 다니지도 않는데 여기가 가고 싶으면 교과서를 집으로 가지고 갔어요. 엄마 나 여기 가고 싶어. 나도 피사의 사탑 보고 싶어. 이러면 다음 주에 가서 볼 수 있었는데요. 어, 저는 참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빠의 꿈은 비가 오는 날 학교가 끝나면 애들이 나올 때 엄마들이 앞에 서 있잖아요. 저희 아빠는 아빠가 서 계시고 싶으셨대요. 그래서 제 친구들은 엄마 손잡고 하교할 때 저는 아빠 손잡고 하교를 했습니다. 그렇게 큰 덕분에 아, 네트워크 마케팅 정말 좋은 회사구나, 정말 좋은 사업이구나를 깨달으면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부모님이 가장 멋있어 보였을 때가요. 그 회사를 구경 갔는데 엄마 아빠 사진이 걸려 있었어요, 회사에. 어, 엄마 아빠 왜 저기 걸려 있어? 했더니 그 기부하는 거에 첫 번째로 하셔서 걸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뿌듯했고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는, 어, 해외에 있는 피부색이 다른 이름이 긴 동생들이 자꾸자꾸 늘어왔는데요. 이 동생들이 한 명, 두 명 늘어가다가 열 명 이상이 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하면 정말 멋있는 삶을 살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자, 흔히 말하는 다단계가 저의 꿈이 되었습니다.
네, 저는 엠지 세대인데요. 혹시 엠지 세대 계신가요? 간혹 계시죠? <laughs> 그래서 엠지 세대가 이 일을 하면서 부모님 세대, 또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을 제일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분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나 때는, 우리 때는 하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엠지 세대인 우리 때는 <laughs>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해요. 어, 엠지 세대가 처한 환경을 챗 지피티라고 혹시 아시나요? 거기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어떻게 하면 성공해? 하면 딱 답을 알려주는 인공지능인데요. 제가 엠지 세대가 지금 처한 환경은 어때? 라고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더니 첫 번째 답변을 듣는 순간부터 헉 했어요. 이 챗 지피티가 첫째, 경제적으로 취업 시장이 불안정하고 경쟁이 치열해서 직장을 구하기가 어렵대요. 그리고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주거 환경이나 삶의 질이 저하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서 그 안에서 살고 있는 게 바로 저희 엠지 세대입니다. 취직 나이는 굉장히 늦어졌어요. 지금 제 친구들 중에서도 취직을 아직 하고 있는, 준비 중인 친구들이 있는데요. 취직 나이는 늦어졌는데 퇴직 나이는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나이가 그 횟수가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집을 마련하기가 어려운 세대입니다. 집값 너무 비싸잖아요. <laughs> 그리고 고령화로 인해서 부모님뿐만 아니라 조부모님의 노후까지도 생각해야 되는 세대입니다. 또 연금은 받지 못할 확률이 높은 세대입니다. 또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내 또래에 돈 버는 사람들을 보면 얼굴이 이뻐서, 얼굴이 잘생겨서 인스타로 돈을 벌거나 먹는 걸 잘 먹어서 즐기면서 돈을, 돈을 버는, 어, 그 또래를 많이 볼 수 있는 세대입니다. 어, 제가 이거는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책 광고에서 본 내용인데요. 좋아요가 굉장히 많이 눌렸어요. 직장인 세 명 중에 두 명이 번아웃을 경험하는데 가장 많이 경험하는 세대가 삼십 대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이십 대래요. 또 이십 대가 가장 극심한 피로감을 느끼고 어, 그래서 전문가가 왜 그러지 하고 이유를 봤더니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이른 나이부터 가장 많이 공부하고 가장 많이 노력한 세대이기 때문이라고 해요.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어요. 학원 뺑뺑이 돌고, <laughs> 돌고 자란 친구들이요. 학교에서보다 학원에서 더 많은 시험을 치르면서 학교가 끝나고 학원을 수학학원 갔다가 영어학원 갔다가 <laughs> 어디 학원 갔다가 아마 지금도 그렇게 자라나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노력 대비 보상이 적은 세대라고 합니다. 세 번째가 제일 슬퍼요. 희망이 없는 <laughs> 세대라고 합니다. 어, 저희 세대가 이런 세대입니다. 엠지 세대가.
혹시 이거 보신 분 계신가요? 이거 제가 재밌게 봤는데요. 이 아주머니가 나는 구 평 아파트, 작은 아파트에서 신혼살림 시작해서 애들 잘 키웠고 부모 도움 없이도 집을 늘려갔어 했더니 이 교수님이 어, 그 시대에는 가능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맨주먹으로 성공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했더니 완전 불같이 화를 내면서 나는 해냈어. <laughs> 나는 일어났어. 라고 합니다. 근데 그때는 그 아이엠에프로 굉장히 힘든 시기였잖아요. 그때는 부모님들이 다 일어났는데 지금 왜 이렇게 힘든지? 근데 그 이유가 그때는 경제가 성장하는 시기였지만 지금은 장기 불황의 시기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또 이분이 말씀하세요. 나는 휴가도 한 번을 못 가봤어 라고 <laughs> 말씀하시니까 이 교수님이 눈 동그랗게 뜨고 얘기합니다. 그거는 직장을 다닌 이후의 문제죠. 지금은 취업 자체가 어려운 세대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laughs> 네, 구 평에서 십오 평, 삼십 평 이렇게 늘려나가는 게 가능했던 그 시기이지만 지금은 십오 평에서 삼십 평 가는데 이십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 도움 없이는 굉장히 아등바등 살아야 하는 <laughs> 세대가 저희 엠지 세대입니다. 이 엠지 세대 어떤가요? <laughs> 지금까지? 네, 불안하기도 하겠죠. 근데 제가 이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얼마 전에 친구들이랑 이렇게 모였는데요. 여섯 명이 모였어요. 근데 한 친구가 나는 잠을 늦게 자는데 불안해서 일찍 잘 수가 없어. 이랬는데 나머지 다섯 명 친구가 다 동의를 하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전 편안하게 잠을 잘 자거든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얘기를 듣습니다. 나 때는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어 라는 얘기를 들어요. 근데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저희는 에이아이와도 경쟁을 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이 에이아이가요, 지금은 아마 서빙하는 로봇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조, 어, 주방에도 기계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로봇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는 걸 보면 놀랍기도 하고 또 걱정도 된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특히 음식 조리부터 손님 응대까지 외식 업계에서 로봇이 많이 쓰이는 이유는 뭔지, 현장에서는 일자리 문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김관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성동구의 한 배달 전문 식당. 떡볶이 주문이 들어오자 곧바로 로봇이 움직입니다. 떡과 채소, 고추장 소스 등 준비된 재료를 둥근 냄비에 옮겨 담고 가스불 위에서 냄비를 돌리며 볶아내길 칠 분. 떡볶이가 완성됐습니다. 다른 한쪽에선 덮밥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놀랍죠?
미리 세팅해둔 정량에 맞게 각종 채소와 밥, 고기가 그릇에 담깁니다.
열 평 주방의 로봇 네 대가 네 종류의 메뉴를 한 시간 동안 최대 삼백십 인분까지 조리할 수 있습니다.
매출이 엄청 뛸 것 같지 않나요?
로봇 직원 덕분에 식당 측은 인건비를 크게 줄였습니다. 이런 로봇들은 주로 빌려 쓰는데 조리 로봇은 월 백만 원 안팎, 홀서빙 로봇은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에 빌릴 수 있습니다. 홀서빙 직원을 최저임금으로 하루 여섯 시간씩 주 사, 오 일 채용할 경우와 비교하면 비용이 절반 이하입니다.
튀겨주거나.
네, 어, 인건비가 반으로 줄고 또 더 많이 음식을 내보낼 수 있는데 사람을 쓸까요? 기계를 쓰겠죠. 근데 식당뿐만 아니라 변호사도 그리고 작가도 지금은 에이아이가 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호텔에서도 직원들이 로봇이 움직이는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 지금은 이런 시대입니다. 심지어는요, 어, 면접도 에이아이가 봅니다. 어, 제 친구가 얼마 전에 제 노트북을 면접 봐야 된다고 빌려갔어요. 그래서 아, 줌으로 면접 봐? 이랬더니 아니, 에이아이 면접인데? <laughs> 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실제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일들입니다. 이게 엠지세대가 처한 환경이고요. 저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선택했습니다. 어, 세 번째는 권리소득 때문입니다. 저는 권리소득과 노동소득을 대학생 때 어떻게 보면 깨닫게 되었어요. 제 꿈은 뽀로로인데요. <laughs> 제 꿈은 뽀로로, 뽀로로예요. 노는 게 너무 좋고 여행 가는 게 너무 좋아요. 제가 근데 그렇게 살려면 돈뿐만 아니라 시간도 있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이 취직 준비할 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어, 제가 고등학생 때 엄마한테 좀 심각하게 했던 질문이 있어요. 엄마, 도대체 왜 일을 안 해? 엄마 아빠 백수야? 우리 집은 뭐 먹고 사는 거야? 라는 질문을 했었는데 그때 엄마가 했던 답변이 아, 도훈아, 엄마 아빠 옛날에 일 많이 엄청 열심히 했던 거 기억나지? 어, 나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야. 라는 답변을 듣고 아, 열심히 일하면 이렇게 여유롭게 살 수 있구나 이랬는데 대학교 가서 보니까 제 친구들의 부모님을 뵈니까 아니더라고요. 어, 가족여행 한번 가려고 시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아직까지도 열심히 일하는 친구들의 부모님을 뵈면서 아, 노동소득과 권리소득의 차이 그리고 일반 직장생활과 네트워크 마케팅의 차이를 그때 느끼게 되었고 저는, 어, 권리소득을 벌기 위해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엄마 아빠가 했던 회사가 아니라 여기 와 있을까요? <laughs> 많이 들어요, 이 질문도. 아니, 그럼 거기서 성공하셨다면서 왜 거기까지 여기 왔어? <laughs> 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요. 어, 제가 gcoop을 선택한 이유는요.
트렌드이기 때문입니다. 어, 지쿱은, 제너럴 바이오는 네트워크 마케팅 방식을 선택해서 지쿱이란 회사가 탄생이 됐는데요. 아마 이 자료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해야 성공한다. 그래야 돈을 번다 라고 하는 돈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자료를 지금도 쓴다. 그럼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 자료를 아직도 이 자료만 쓰고 있는 회사는 지금 그 회사는 타이밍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이유는 이 자료 때문입니다. 어, 씨에스알을 하는 회사들은 지금 씨에스브이를 해야 한다, 씨에스브이로 대체되어야 한다라는 하버드 리뷰지에, 비즈니스 리뷰지에 실린 내용인데요. 어, 씨에스브이가 중요합니다. 이 씨에스브이는 한국말로 하면 공유가치 창출입니다. 이 공유가치 창출이 도대체 뭐냐? 좀 더 쉬운 말로 하면 사회적 기업입니다. gcoop 사회적 기업이죠. 이 사회적 기업이 중요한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트렌드이기 때문입니다. 어, 최태원 회장님 다 아시죠? 이 회장님이 쓴 책이 새로운 모색 사회적 기업이라는 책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책을 깜빵에서 쓰셨어요. 깜빵에서 <laughs> 쓰셨고 나오면서 출간하셨습니다. 이, 이 회장님이 알고 보니 착하신 걸 수도 있지만 확실한 건 지금 돈의 흐름이 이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돈의 흐름이 이곳에 있어요. 많은 기업가들이 글로벌 기업, 글로벌 기업가들도 사회적 가치를 찾는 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비교를 해드릴게요. 일반 회사와 사회적 기업의 차이점이에요. 일반 회사들은 제품을 만들어서 이익을 창출하고 이 이익금으로 좋은 일들은 많이 합니다. 하지만 제너럴바이오 지쿱은요, 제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사회 문제와 결핍을 해결하는 아주 아주 놀라운 회사입니다. 목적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요. 첫 시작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끝에 결과치는 굉장히 다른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젊은 세대로서 이런 착한 회사가 지금 트렌드라는, 이런 착한 회사가 지금 여기에 돈이 있다는 건 굉장히 희망적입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그냥 마냥 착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요. 어, 전 세계의 사회적 기업을 평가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비랩이라는 기관에서 비콥 인증 마크를 주는데 환경활동, 근로여건, 유통구조, 지역사회활동, 기업구조 등 여러 가지 항목으로 평가를 해서 이백 점 만점 중에 팔십 점만 넘으면 이 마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팔십 점 넘기, 넘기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해요. 저희 지쿱은 백육십칠 점으로 여전히 탑 텐에 들고 있는, 어, 굉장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gcoop을 선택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품인데요. 저희 제품의 특징을 크게 분류를 하면 친환경 제품, 무독성 제품, 기능성과 속효성도 높은 제품, 그리고 안전성, 가성비까지 사로잡는 제품입니다. 이 친환경을 확인하실 수 있는 건 제품마다 그 독일의 더마테스트 인증 마크가 찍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더마테스트 인증 마크는 광물성이나 동물성 원료 사용을 아예 금지하고요. 어, 친환경이나 유기농으로 재배한 원료들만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조 공정 과정과 성분을 완전히 공개해야만 받을 수 있는 게 독일의 더마테스트 인증 마크인데요. 저희는 Excellent 등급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친환경이라고 해서 마냥 다 좋은 건 아니죠. 독성이 없어야 되는데요. 마늘에도 독이 있듯이 친환경 제품에도 독성이 같이 들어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저희 제품은 친환경임에도 무독성까지 어, 어, 하고 있는 <laughs> 제품입니다. 그리고 친환경에 독성도 없는데 기능이 너무 좋아서 빨리 효과를 볼 수 있는 속효성까지 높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친환경에 무독성에 기능성이 좋아서 속효성도 높은 제품이 안전하기까지 합니다. 어, 지엠피, 씨지엠피 시설로 이 두 개 다 갖고 있는 기업은 한 열 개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저희는 씨지엠피와 지엠피 시설을 모두 다 갖추고 있는, 어, 굉장한 회사고요. 안전하기까지 한 이 제품이 금액은 굉장히 합리적인 어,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심비까지 사로잡는 제품입니다. 저희 제품은 다양한 제품 라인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스킨케어, body care, 다이어트, 헬스케어, 생활용품, 뭐 유아용품까지 굉장한 많은 제품 라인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은 이 제품인데요. 어, 다들 저 이십 대로 봐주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 삼십 대거든요. 삼십 대도 제품의 효과를 봅니다. 어, 놀라지, <laughs> 놀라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 텔로미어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세포의 이름입니다. 엑스엑스엑스와이 염색체 아시죠? 그 염색체 말단 부분에 존재하는, 어, 디엔에이와 염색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텔로미어입니다. 이 텔로미어는 인간이 계속해서 삶을 이어나가려면 지금도 하고 있는 게 세포 분열입니다. 이 세포 분열이 끝나면 급격하게 늙기 시작하는데요. 이 세포 분열을 계속 해줘야 하는데 세포 분열을 할 때마다 텔로미어 길이가 점점 닳아서 일정 길이 이상 짧아지게 되면 급격하게 노화가 진행이 되고요. 많은 질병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어, 노화, 각종 암, 심혈관 질환, 치매, 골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황반변성, 면역기능, 피부노화, 만성 폐쇄성 질환, 골다공증, 퇴행성 추간판 질환, 이 많은 질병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 텔로미어를 그럼 이미 짧아진 걸 어떻게 복구시킬 수 있느냐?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텔로머레이스 효소입니다. 이 텔로머레이스 효소가 활성화되면요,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는 것을 방지할 뿐만 아니라 길어지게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노화 방지뿐만 아니라 회춘하는 결과까지 얻는 게 이 텔로머레이스입니다. 어, 이 텔로머레이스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성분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엔알, 엔엠엔, 엔에이디 이 세 가지 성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지금 아마 해외 직구로 살 수 있는 제품들 중에는 엔엠엔 성분 하나만 들은 제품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전부 다 합성이죠. 근데 저희 제품은 이 세 가지 성분이 다 들어가 있고요. 아보카도 열매 추출물에서 엔엠엔을, 그리고 발효 효소 건조 분말에서 엔에이디와 엔알을 추출해서 아주 안전하게 만든 텔로머레이스 제품입니다. 또 있죠. 요번에 추가가 됐어요. 구실사리 추출물인데요. 요, 제, 요 성분은 탄력과 주름 개선에 아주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저는 피부 요철이 좀 심한 사람인데요. 토너, 요번에 새로 나온 토너와 앰플을 쓰고 세안을 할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보들보들해졌더라고요. 아직 일주일 정도밖에 안 썼거든요. 근데 어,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한국생명공학연구원으로부터 기술을 이전받아서 탐색부터 선별하고 원료화하고 검증하고 평가하고 제품을 만들어내는 이 모든 과정을 제너럴바이오에서 직접 한다는 그 기술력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리고 저의 또 하나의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새로운 제품이 탄생을 했죠. 어, 저는 이렇게 놀라운 제품으로 이 단단한 회사에서, 트렌드에 맞는 이 회사에서 저만의 스토리를 가지고 열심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